이 자리는 제가 앉아서 예배드리는 자리입니다. 이곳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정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그렇게 우리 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7월 4일이죠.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입니다. 독립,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죠. 피를 흘리는, 생명을 잃는 그러한 희생에 의해서 이 자유가 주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그러한 백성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유가 방종이 되지 아니하고 정말 그 자유를 기쁨으로 또 승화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나라, 그러한 삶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라며, 특별히 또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도록, 독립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런가 하면 여러분 독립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의존의 관계로 하나님을 늘 의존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신다. 하나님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신다. 여러분, 그럴 때 느끼는 느낌이 무엇입니까? 아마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여러분은 감사가 넘칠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는 거죠. 그 어느 누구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여러분 두려움이 주어지게 되겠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지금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죠. 정말 감사할 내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부모가 어린 아이의 일거수일투족을 이렇게 관심을 갖고 지켜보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뭐 잘못하는 것을 이렇게 찾아내가지고 잘못하면 야단을 치려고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 아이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시카메라와 같은 것 아니겠어요? 감시카메라 그러면 여러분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그것이 마치 나를 억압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여러분, 감시카메라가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잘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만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시편 139편 오늘 1절에서 12절 말씀인데요. 1절부터 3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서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이 시편 139편은 다윗이 대적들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대적들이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지금 쳐들어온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이 살펴보셨다라는 것은 이 깊은 애정을 가지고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나를 아시나이다. 나를 아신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 사는 가족도 또 함께하는 부부도 어떤 때는 잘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제 아내도 저에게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당신이 내 마음을 지금 아냐고. 내 마음을 아냐. 저는 내가 알지 그렇게 대답을 해요. 아니야, 당신은 몰라. 그래요. 여러분, 함께 사는 부부도 때로는 서로를 잘 몰라요. 서로를 잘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뭐예요? 완전히 온전하게 우리를 아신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나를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나의 모든 그 일어섬, 앉음, 멀리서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뭡니까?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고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의 가족 식구들, 또 내가 아는 분들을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대할 때, 그럴 때 우리의 관계는 더 좋은 관계가 될 것이고, 또한 나는 축복의 통로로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4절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내가 무슨 말을 할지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나의 생각까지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의 생각까지도 알고 계시고. 자, 그뿐입니까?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나를 감싸고 계시다는 거예요. 감싸고 계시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나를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어떤 적으로부터 그 적이 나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 자, 그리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내게 안수하셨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이 나를 덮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나를 감싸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나를 감싸주는 이 놀라운 은혜. 그래서 지금 이 다윗은 감격 속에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아니, 도대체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니, 내가 그런 존재가 되지를 못하는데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관심을 쏟아부으시고 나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지금 감격 속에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이렇게 전화 연락을 합니다. 이렇게 전화를 드리지 않았던 성도님인데 우리 공동체 목사님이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성도님 아무개가 이러이러한 일을 당했는데 목사님이 한번 전화해 주시면 큰 위로와 또 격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전화를 하면요, 안 받아요. 전화를 안 받아요. 요즘은 모르는 번호가 뜨면 잘 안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시 전화를 해요. 그래도 안 받으면 제가 이제 문자를, 텍스트를 남깁니다. 그러면 한참 후에 그 텍스트를 확인하고 우리 성도님이 이렇게 전화를 걸어와요. 아, 목사님, 목사님 전화번호였네요. 아니, 목사님 웬일이십니까? 예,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니, 목사님 저희까지 바쁘신데 뭐 저희까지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 전화를 해주십니까? 아, 목사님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좀 미안하기도 하면서 제가 감사한 거예요. 네, 감사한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요, 전화를 했는데 마치 왜 전화했습니까? 시큰둥하게 그렇게 대답할 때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네. 아니, 어떻게 나를 아시고 나에게까지 이 관심을 갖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아시고 그리고 오늘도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나를 지켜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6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이 하나님은 정말 이 초월적인 그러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감격 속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또 고백을 합니다. 자, 7절부터 10절까지인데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로다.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멀리 갔는데도, 그런데도 하나님은 거기 계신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자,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그리고 뭐예요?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가장 높은 곳에 내가 올라갔어도, 또 가장 깊은 곳에 낮은 곳에 내가 내려갔어도 거기서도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없군요. 하나님은 거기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아무도 없는 곳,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도 하나님은 거기 있으시다는 거예요. 어디를 가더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쪽 끝에서 서쪽 끝에서라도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로다. 오른손이 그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어디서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네. 자, 그리고 11절 12절에 이렇게 또 고백을 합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자, 흑암 속인데요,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흑암 속에서도 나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암이나 빛이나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에서든지 그 캄캄한 그 처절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신다. 나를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의 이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뭡니까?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억울한 사정, 여러분 어떤 마음의 상처, 또 그런가 하면 여러분 어떤 문제를 여러분 겪고 계십니까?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환난 날에 만나는 나의 큰 도움이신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속에서 우리는 비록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고 일어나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네. 저는 어제 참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 가운데 우리 젊은 자매인데 암에 걸렸다는 거예요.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암이 참 많이 퍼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말이죠. 우리 젊은 자매인데.
정말 흑암 가운데 거한 그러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제가 기도하면서 정말 흑암 가운데서도, 그 가운데서도 빛으로 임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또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그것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또 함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 모든 고난을, 그가 겪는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그 비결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나를 웅덩이에서 건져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은혜, 나를 아시는 하나님, 그 은혜, 그 은혜 속에 있었기 까닭에 다윗이 이겨낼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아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곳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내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운데 여러분 함께 또 감사하며 또 찬양하면서 내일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우리 공예배 가운데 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높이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며 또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그러한 여러분의 귀한 예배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느 상황 속에서도 어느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깁니다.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또 필요한 대로 회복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